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장맛비가 물러났습니다. 이제 여름 찜통더위가 우리와 함께 통행을 하자고 하는군요. 찜통더위의 본질은 아주 무섭습니다. 아, 우리 찜통더위는 인간을 해롭게 하기도 하고 이롭게 하기도 하죠. 찜통더위를 이기는 방법은 식이요법과 운동인 것 같습니다. 운동은 저녁에 걷기 운동 해주시고, 아, 찜통더위를 이기는 음식은 비타민이 풍부한 야채와 과일, 그리고 아, 육류나 두부, 필수아미노산, 아, 단백질이 있는 아, 그런 음식을 좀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 일 정도가 지나면 또 말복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아, 쓸쓸함을 주는 가을, 또 방황을 주는 가을, 그리고 우수를 주는 우리 싱글들의 가을이 저 멀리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우리는 건강을 챙기시면서 또 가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모임 대신에 토요일이죠. 아, 모임 대신에 이렇게 방송으로 이렇게 새롭게 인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모임에 참석을 하시겠다고 그동안 연락이 오셨었죠. 그런데 어떻게 저희 개인적인 사정도 있었고, 아, 그래서 모임을 건너뛰게 됐습니다. 아, 다음 주에는 틀림없이 회원님들을 모십니다. 그리고 한정된 회원님만 모십니다. 아, 일 대일 개별적 미팅을 해드리는, 또 서로가 맞을 수 있는 그런 상대를, 아, 이렇게 저희들이 모십니다. 아, 참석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사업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지만 안정적인 여성 회원님들, 남성 회원님들이 참석을 주십니다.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아, 많은, 아, 두 쌍이 지금 또 재혼을 하신다. 재혼이 아니라 짐이 이미 동거를 하고 계시답니다. 이분들이 직접 전화를 주지는 않으셨지만, 아, 함께 동행했던 분들이 연락이 왔더군요. 두 분들의 앞날에 행복이 있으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는 늘, 아, 회원님들의 어떤 짝이 될 수 있도록, 인연이 될 수 있도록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밴드, 카페, 또 오프, 또 유튜브 회원님들, 아, 총 따지면 상당히 꽤 되는군요. 그런데도 인연이 이렇게 회원수에 비해서 많이 안, 이렇게 탄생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커플도 많이 좀 되긴 합니다만, 아, 이렇게 돼가지고는 안 되는데 요즘 소모임을 통해서 커플들이 많이 되더군요. 또 안 되는 분들은 상당히 또 안 되고, 또 이런 뭐 좀, 좀 어떤 역기능적인, 아, 그런 어떤, 어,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아, 우리가 생물학적 존재이면서 우리가 사회적 존재죠. 그러면서 물질적인 활동을 하면서 물질적인 존재라고도 하죠. 아, 인간은 자연적인 물질적인 자연으로부터 발생한 아, 최고의 존재라고 아, 어느 학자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우리는 모임에 이렇게 참석을 하면서 일단은 경제적인 면을 보죠. 그리고 인상도 봅니다만은 또 많은 것을 보게 되죠. 어, 그 사람의 환경에 따라서 하는 행동도 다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많은 분들을 상대를 하다 보니까 아, 그런 거 정도는 좀 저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랑엔 답이 없습니다. 전혀 안 될 것 같은데 커플이 되시고 재혼하신 분도 계시고 잘 될 것 같은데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이것은 하늘이 내려줘야 되는 아, 그런 인연인 것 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아, 희망을 잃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안 돼, 안 돼 하는데 집신도 짝이 있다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반드시 내 짝은 있습니다. 그런데 아, 이 짝을 만난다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짝을 포기를 하면 내 인생을 포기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 지금 중년들이 지금 모든 걸 포기하면은 우리는 죽을 날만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삶의 의욕을 잃으면 안 됩니다. 우리 싱글 회원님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중년 회원님들 힘차게, 그리고, 어, 우리가 이 사회를 살아가려면 아, 용기를 가지고 늘 노력하는 자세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적극적인 자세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회원님 여러분들, 아, 새롭게 다음 주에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아, 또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버튼을 누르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야 또 참석도 하시고 또 언젠가는 또 눌러주시면은 저희 또 모임으로 또 회원님들을 모시게 됩니다. 그리고 아, 알고리즘이라는 시스템이 아, 골고루 이 유튜브 컴퓨터에 그 인터넷 기능을 아, 이렇게 다니면서 광고 효과를 누리는 저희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화면을 이렇게 노출시키는 아, 그런 자연적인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또 그냥 보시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에디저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